최신 경제 동향에서 우리 사회 문제까지 분석하는 경제 트렌드 따라잡기. 한반도 국제 정세와 사회적 현안, 그리고 우리 이웃들의 소소한 이야기를 허심탄회하게 들어보는 단박 인터뷰까지. 함께하는 세상 오늘은 좀 더 다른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봅니다.
네, 경제트렌드 따라잡기 시간입니다. 현지 시간으로 지난 사 일 핀란드가 북태평양 조약기구, 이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죠. 나토에 전격 가입하면서 서른한 번째 회원국이 됐습니다. 오늘 이 내용 중심으로, 어, 경제트렌드 따라잡기 코너에서 알아보겠습니다. 최요한 시사평론가 연결돼 있습니다. 평론가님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최요한입니다.
자, 먼저 핀란드가 나토에 가입하게 되면 나토는 우리 어떤 이익이 있는 겁니까?
핀란드가 러시아와 약 천삼백사십 킬로미터의 국경을 맞대고 있습니다. 이 핀란드가 나토에 편입됨으로써 러시아가 나토와 맞댄 국경이 천삼백사십 킬로미터가 늘어난 거죠. 러시아에 대한 나토의 억지력도 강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크렘린궁의 대변인이 브리핑을 통해서 나토의 확장은 러시아의 안보와 국익에 대한 공격이다.
예.
이렇게 분노를 했고요. 그리고 옛날에 소련, 그러니까 핀란드가 소련에 침략당한 역사가 있어서 군사력 증가에 상당히 공을 들였거든요. 국가별 군사력 순위를 매기는 글로벌 화력지수라는 게 있는데 이걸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핀란드는 백사십오 개 나라 중에 오십일 위입니다. 국제 싱크탱크 국제전략문제연구소가 작년에 발간한 자료에 따르면 징병제인 핀란드에는 모두 이십오만 칠천이백오십 명의 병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예.
이십오만 명 병력이 결코 작지 않거든요. 주력, 주요 무기도 뭐 레오파르드 투라든지 전차가 스텔스 전투기인 에프 삼십오 에이 등을 갖고 있는데 이 무기들을 나토가 군사력에 같이 공유하게 되는 거죠.
네. 자, 나토의 신규 가입은 전체 회원국이 찬성을 해야 돼서 이게 좀 가입하는 게 쉽지만은 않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번에 튀르키예와 헝가리는 함께 가입하려는 스웨덴은 쏙 빼놓고 핀란드만 좀 승인이 됐습니다.
예.
뭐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그 말씀하셨던 대로 이제 회원국 전체가 찬성이 가능한데 튀르키예가 튀르키예에 대한 테러를 저지른 단체를 보호한다는 이유로 핀란드와 스웨덴 가입을 반대했었어요.
예.
그러다 올해 초에 스웨덴에서 이슬람 경전인 꾸란 소각 사건이 있었거든요.
예.
요걸 계기로 스웨덴의 공격을 집중하더니 지난달에만 핀란드에 문을 연 거예요.
아, 그렇군요.
일종의 이거 갈라치기라고 할 수 있는데 다른 회원국들의 눈총을 피하면서 존재감을 부각하기 위한 튀르키예의 전략이다.
그러네요.
이렇게 풀이가 됩니다.
예.
여기에 대해서 스웨덴의 외교정책연구소 측은 올해 오월에 대선 총선에 유리한 선택을 위한 현직 에르도안 튀르키예 대통령의 전략이다. 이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외교 성과를 득표로 연결시키기 위한 전략이라는 거죠. 그리고 튀르키예가 러시아와 우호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는 점도 감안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예.
또 헝가리 같은 경우는 핀란드와 스웨, 스웨덴의 가입을 이제 찬성하더니만 스웨덴은 헝가리를 비판한다라면서 스웨덴 빼놓고 핀란드 가입에만 찬성했어요.
아유, 참 이거 복잡합니다.
그러니까 스웨, 예, 여기에 대해서 이제 친러시아 국가인 헝가리는 러시아 눈치를 보느라 단독 행동하지 않을 것이다. 이런 해석이 나오는데, 그러니까 튀르키예가 하는 거에 묻어가려고 했다.
예.
뭐 이런 분석이 나오네요.
아, 그렇군요. 예, 그렇군요. 자, 그렇다면 정작 당사자인 핀란, 핀란드는 스웨덴과 동시 가입 약속을 한 적이 있었는데 이걸 결과적으로 좀 깬 거 아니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예.
가입 신청서 제출부터 이제 스웨덴과 핀란드는 중립국이었으니까 공동행동하자라 약속했었거든요. 그러다가 지난 이월 초에 산나 마린 핀란드 총리 왜 그 춤춰가지고 난리 났던 그 젊은 총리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 사람이 스웨덴과 동시 가입할 것이라는 의지를 확인했지만 이 입장이 곧 우리부터 가입으로 바뀌었어요. 지난 이일 실시된 총선을 앞두고 외교안보 불안이 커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이 마린 정부가 스웨덴은 마냥 기다릴 수 없었다. 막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나토에서도 동시 가입이 아니라 조속 가입이 중요하다 이 메시지를 계속 보내면서 핀란드를 지원 사격했거든요.
예.
그러니까 미국과 손잡고 나토가 주도하는 러시아 제재가 먹히지 않아요. 지금 상황이. 그렇기 때문에 나토는 회원국을 늘리는 것이 시급하기, 시급하고요. 그래서 삼, 핀란드는 이미 삼월 초에 의회 비준을 마쳤습니다.
예. 자, 이렇게 되면 스웨덴은 그야말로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된 셈인데요.
네.
자, 그렇다면 스웨덴 나토 가입을 하기 위해서는 뭘 어떻게 좀 앞으로 해야 할까요?
그러니까 지금 스웨덴 마음이 급해졌는데 튀르키예와 헝가리의 마음을 돌릴 조치가 마땅치 않습니다.
예.
가장 빠른 해, 해결책은 그 튀르키예가 그 예, 지목했던 테러리스트라고 지목했던 사람들 이거 추방하는 건데 이들에 대한 테러 혐의를 찾지 못했어요. 그게 평범한 국민으로 보이는 사람들을 일방적으로 추방할 수는 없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인권 문제에 대해서는 좀, 좀 전향적으로 달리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렇군요.
근데 스웨덴은 나토의 스웨덴이 필요하다면서 역설하고 있고 나토가 좀 나서달라 이렇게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 현재 스웨덴 총리는 스웨덴 국방계획이 핀란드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스웨덴이 함께 가입하는 게 좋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다만 이제 뭐 지금 별다른 조치할 수 있는 것이 없으니까 핀란드, 덴마크, 노르웨이와 함께 서명한 스웨덴의 그 단일 방공망 구축 의향서만 위안 삼고 있습니다.
네.
뭐 전투기 약 이백오십 대를 나토 작전 방식에 따라 함께 운용한다라는 내용인데 여기에만 기대하고 있다는 것이죠.
아, 그렇군요. 자, 이 핀란드의 나토 가입에 러시아 측은 러시아의 안보와 국익이 침해당했다. 굉장히 분노에 좀 눈길을 보내고 있던데 러시아가 좀 가만히 있지만은 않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예. 지금 러시아가 그 이제, 이제 핀란드가 가입하면서 확 이렇게 그 러시아와 맞대게, 나토가 그냥 이게 맞닿게 되니까 엄청나게 지금 열받아 하고 있거든요.
예.
그러면서 러시아가 얘기하기를 어, 러시아는 안보 체제 균형을 재조정하기 위해 추가적인 안보 수단이 필요하다. 이를 위해 필요한 것은 모, 필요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 섬뜩한 경고를 합니다. 다만 구체적인 대응 수단의 계획을 밝히지 않은데 시간이 좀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해요.
네.
알쏭달쏭한데 일회성 조처가 아니라 시간이 걸리는 과정, 이게 핵무기를 배치한다라는 것인지 뭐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그렇군요. 정말 국제적인 이 문제는 뭐 핀란드, 스웨덴 하면 세계적으로 알아준 또 선진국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복지국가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여러 가지 이 외교는 속내가 복잡다단한 것 같습니다. 평론가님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최요한 시사평론가와 함께했습니다.